네, 안녕하세요. 정원티비 시청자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마술사 이형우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아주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마술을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 컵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집에서 엄청나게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. 자, 사실 이 컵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. 바로 요게 필요합니다. 짜잔! 럭키 쿠킹 호일. 여러분들 아마 집에 다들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텐데, 아, 이 호일은 보통 호일이 아니라 마술사의 호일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호일로 엄청나게 신기한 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잘 보셔야 돼요. 자, 우선 호일을 제가 조금만 뜯도록 할게요. 조금만, 어, 한 요 정도, 요 정도만 이렇게 뜯어서, 자, 아, 제가 이 컵으로 신기한 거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자, 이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. 이 호일을 이용해서 이 컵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제가 잘 감싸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이 컵에 어, 시선을 집중해 주시면 돼요. 이제부터 이 컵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니까 말이죠. 자, 우선 컵이 저 어디 도망가지 못하도록 잘 감싸주고요. 아, 제가 어떤 마술을 보여드릴 거냐면 이제부터 이 컵이 눈앞에서 없어지는 아주 놀라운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. 갑니다. 집중, 집중. 사라졌어. 매직. 배워볼까요? 바로 배워볼게요. 자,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그 아까 봤던 엄청난 신기한 마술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컵, 그리고 준비물로는 바로 요 럭키 쿠킹 호일이 필요합니다. 꼭 이 럭키 쿠킹 호일은 필요, 이거 말고 다른 호일도 괜찮아요. 자, 이런 호일을 하나 딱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호일을 쓸 만큼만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자, 방법은 이제부터 여러분들 저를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컵을 호일로 잘 감싸는 거예요. 이렇게 구겨서 잘 감싸주시고, 자, 잘 감쌌죠? 자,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컵이 이 호일 안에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부터 마술을 부려서 이 컵을 없앨 건데 어떻게 없애냐면 잘 봐야 돼요. 먼저 이 컵을 딱 잡고 테이블을 싹 털면서 이 컵을 이제부터 없애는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 할 때 바로 여기, 여기에서 이 컵을 무릎으로 쇽!
떨어뜨려 주는 거예요. 자, 이거를, 이걸 어떻게 하냐면, 언제 하냐면, 자, 요렇게 가렸을 때. 자, 이제부터 컵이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줄 거야 하면서 떨어뜨리고 오면 여러분들 이 안에는 벌써 컵이 없는 건데, 이게 호일이기 때문에 테이블 위에 딱 올려놔도 마치 이게 컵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죠? 엄청 신기하죠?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없어진 것처럼 보이면 안 되니까 정말 연기를 잘 해줘야 돼요. 자, 이제부터 이 컵을 없앨 겁니다. 천천히 연기를 해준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짜잔 하고 눌러버리면 컵이 사라지는 마술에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엄청 쉽죠? 무릎에 있는 컵은 잘 숨겨줘야 돼요. 그러면 오늘 마술 배우기는 여기까지! 다음에 또 만날게요. 안녕!